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제는 plain과 plane 입니다. 발음이 똑같은데요. 일단 plane이 비행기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비행기를 plane 또는 airplane이라고 하죠. There was an innovative plane in the early twentieth century. 이런 식으로 쓰이죠. Plain과 plane은 어원이 같아요. 두 단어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이미지는 평평한 flat의 이미지인데요. 비행기를 보면 날개가 평평한 상태여야 날 수 있잖아요. Plain에도 이렇게 비행기의 날개처럼 울퉁불퉁하지 않고 평평한 이미지가 있어요. Plain이 명사로 평원, 평지라는 의미를 지녀요. 이것도 막 산들이 막 솟아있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평평한 땅을 의미를 해요. The flat coastal plain of Thasos. 타소스의 평평한 해안 평원지대. Plain의 이런 flat한 이미지는 다양하게 확장이 되어서 쓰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이미지로는 꾸밈이 없는, 추가가 없는 이 있어요. 이런 plain 피자는 딱 치즈만 올라가 있는 정말 일반적인 피자를 의미를 하고요. 이렇게 plain이 형용사로 쓰이면은 꾸밈이 없는, 일반적인, 평범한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Plain song 하면 소박한 노래, 담백한 노래를 뜻하고요. 막 기교 넣어서 막 화려하게 막 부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진짜 담백하고 그냥 소박하게 부른 노래. 그리고 plain language라고 하면은 쉬운 언어를 뜻해요. 막 복잡하고 전문적인 용어가 아니고 우리들이 일상에서 평범하게 쓰는 언어를 의미를 해요. 또 plain의 flat한 이미지는 분명한 의 이미지로도 확장이 돼서 쓰여요. 뭔가 막 복잡하게 이것저것 추가된 게 아니고 간단하고 평평하고 평범해서 눈에 확 들어오는 이미지를 잡으면 좋아요. It is plain that climate change is happening and that human activities are the principal cause. Plain의 분명한 이미지가 가장 잘 드러나는 대표적인 단어는 explain이에요. Explain은 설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ex 뭔가를 바깥으로 펼쳐 놓음으로써 plain 더 쉽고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어요. Explain의 명사형은 explanation인데요. 이때는 설명, 해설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Plain, plain과 같이 외우면 좋은 단어들은 다음과 같은데요. 일단 field가 있어요. 뭐 들판, 밭, 지역, 분야 이런 뜻을 가지는데요. 이 plain의 평평한 flat의 이미지와 같이 연결시켜서 외우면 좋아요. 그 다음 floor, 이건 바닥이라는 뜻이죠. 이것도 그 plain의 평평한 이미지랑 같이 외우시면 좋고요. 그리고 plan, 계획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원래 plan은 건축에서 쓰이는 단어였는데요. 이 삼 차원의 건축물을 이 차원적인 flat한 종이에 옮겨 적는 걸 plan이라고 했어요. 지금에 와서는 계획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plastic, 플라스틱은 플라스틱, 플라스틱으로 된 형태를 변형하기 쉬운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이 형태를 변형하기 쉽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가소성이 좋다고도 표현을 해요. 플라스틱 하면 가소성이 좋은이라고 사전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가소성이라는 의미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플라스틱은 변형이 쉽게 돼가지고 다양한 형태로 만들기 쉬운 물질이에요. 이 사진처럼 불에 달군 다음에 평평하게 모양을 잡아서 형태를 만드는 이미지가 플라스틱에 있어요. Clay is a plastic substance.
Plasticity 가 되면은 가소성, 유연성을 의미를 해요. 이렇게 뭔가 변형될 수 있고 바뀔 수 있는 성질을 의미를 해요. The property of brain plasticity is most obvious during development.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plain과 plane의 이미지를 살펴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